안녕하세요. 하루 브로드캐스팅 첫 방송을 마친 하루 아나운서입니다. 요즘 스마트폰은 지갑, 통장, 추억까지 모두 담고 있죠. 그래서 오늘의 뉴스는 갤럭시 보안 설정 A to Z입니다. 첫 번째 뉴스, 잠금 화면과 생체 인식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설정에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에서 지문 인식과 얼굴 인식을 꼭 등록하세요. 손가락 여러 각도 인식 그리고 여섯 자리 이상 핀 비밀번호까지 함께면 완벽합니다. 두 번째 뉴스는 보안 위험 자동 차단 기능입니다. 설정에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메뉴에서 인증되지 않은 앱 설치 차단, 유에스비 명령 차단, 포지 네트워크 차단 이 세 가지를 ON으로 두세요. 작은 설정 하나가 내 폰을 지켜줍니다. 세 번째 뉴스, 내 디바이스 찾기 꼭 켜두세요. 전원이 꺼져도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삼성, 구글 계정 이 단계 인증도 필수예요. 오늘의 결론, 보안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이다. 잠금, 차단, 인증 세 가지로 내 정보를 지키세요. 이상 하루 브로드캐스팅 하루 아나운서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